제가 다 대학교 그냥 다른 도시에 가게 됐어요.
음.
네, 우리 어머니 저랑 같이 등록하려고 대학교에 갔어요. 근데 하루에 자다가 다음 날에 우리 어머니 집에 다시 가야 하잖아요. 그때는 친구랑 놀고 싶어서 우리 어머니한테 집에 가라. 저, 나 지금 친구랑 놀고 싶다 음. 얘기했는데 우리 어머니 저, 저한테는 아, 십 분만 있다가 십 분만 있다가 같이 좀 더 있고 싶어서.
음.
근데 그때는 저는 이런 마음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음. 빨리 가라. 친구랑 놀고 싶다. 우리 어머니 그냥 갔어요.
음.
근데 놀다가 어떤 순간에 좀 보고 우리 어머니 정문에서 계속 보는 모습 저를.
아, 안 가시고.
안 가시고.
예. 저를 보고 그냥 숨 흘리고 그냥 집에 갔어요. 음, 그때는 너무 죄송하다고 나 진짜 불효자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기뻐서 그랬는지
지금까지 일 년에 한, 한, 한 개월, 한 개월만 집에 있을 수 있어요.
나지 않
그러니까 지금 생각, 지금 생각하면 보통 사람들은 칠십오 살까지 살 수 있잖아요. 우리 어머니 지금 육십 살, 십오 년, 제가 일 년에 한 번, 한 개월, 십오 년 동안 십오 개월, 한 백오십 일 정도 갈 수 있는 거 계산하고 있어요, 지금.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
아, 그렇게 계산하니까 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한테는 지금 우리 어머니,
어, 그렇게 계산하니까 슬프다.
어, 진짜 와닿네.
우리 다들 어머니는 우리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사실은 몰라요. 아직 어려서. 나중에 우리 아기 생기면 그때는 알 수 있어요.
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 부모님의 마음 좀 이해하고 나중에는 효도 잘 지켜드리고 이거는 제일 네, 인간적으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나 무엇을 드려야 할지.
음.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나의 어머니.